부산 아파트 매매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이십 년도 이후 부산 아파트 매매 흐름 및 오구 타입, 팔사 타입 평균 매매 가격과 이십이 년도 부산 구별 평균 가격 상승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통계 분석 자료는 팔월 십일일자로 국토교통부에서 자료 추출해서 통계 분석했습니다. 어, 우선 매매 건수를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십일월 달에 만 이천사백구십사 건으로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고, 이십 년도에는 월 평균 오천팔백 건 정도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오월 달에 사천육백오십삼 건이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고, 이십일 년도에는 평균 삼천삼백 건 정도 월 평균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사월 달에 이천이백삼십이 건으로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어, 칠월 달까지 월 평균 천육백사십오 건이 매매 건수가 되었습니다. 이십 년도, 이십이 년도 유월 달에 천오백육십팔 건, 유월 달에 천오백, 천오백육십팔 건에서 칠월 달 천육십 건으로 전월 대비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매매 건수가 감소를 했습니다. 어, 이십이 년도 일월에서 칠월 달 월 평균 천육백사십오 건은 이십일 년도 삼천삼백칠 건 대비 오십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매매 건수가 감소를 했었고, 이십일 년도 매매 건수는 오천팔백 건 대비 삼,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감소를 보였습니다. 어, 매매 건수 감소율을 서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서울 같은 경우는 일월에서 칠월 달까지 육십오 점 팔 퍼센트 정도 매매 건수가 감소했는데 부산은 오십 점 삼 퍼센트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년도에는 서울이 사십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고 부산은 사십삼 퍼센트 정도 매매 건수가 감소했는데 서울에 비해서 매매 건수가 덜 감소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산시 아파트 오구 타입 평균 매매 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어, 평균 매매금이 이억 사천육백만 원대, 칠월, 시월 달에 이억 칠천오백만 원대로 최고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고, 이십일 년도에는 오월 달에 이억 육천칠백오만 원이 월별 최고 평균 매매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년도 평균 매매 금액은 이억 오천이백십사만 원 정도, 이십이 년도에는 팔월 달에 이억 육천이 돌파가 됐는데 이것은 거래 건수가 좀 적다 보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이 년도 평균은 이억 사천칠백만 원대로, 어, 이십일 년도 대비 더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아래 차트를 보면 이게 부산시 오구 타입 전체적인 평균 매매 금액이고, 위에 차트는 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평균 매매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거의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축 같은 경우는, 어, 진폭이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 유월 달에 이억 사천대에서 이십이 년도 칠월 달 이억 사천칠백대로 전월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신축만 놓고 본다고 하면 삼억 육천대에서 삼억 육천백육십구만 원대로 오히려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오구 타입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십일 년도 평균 매매 금액을 보면 이억 오천이백만 원대로 이억 사천육백만 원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고, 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만 놓고 봤을 때 삼억 팔천구백에서 사억대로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승률이 굉장히 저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를 보면 오히려 이억 사천칠백대로 이십일 년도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신축 같은 경우는 삼억 칠천칠백만 원대로 육 점 구 퍼센트 정도 이십일 년도 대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부산시 아파트 월 평균 팔십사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유월 달에 사억 사천대로 월별 최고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고, 이십 년도에는 한 삼억 구천만 원대, 이십일 년도에는 팔월 달에 사억 삼천사백만 원대가 최고 평균 매매 금액이고, 이십일 년도 평균은 처음으로 사억 선 평균이 돌파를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삼월 달에 사억 이천오백만 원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는데, 어, 이십이 년도에도 평균이 사억 이십구만 원대로 이십일 년도하고 거의 비슷하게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아래 차트가 부산시 전체적인 팔십사 타임 평균인데 거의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전국적인 현상이지만 지금 오월달, 사월달 이렇게 지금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그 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는 이십일 년도 구월 달까지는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이십 년도 대비 이십일 년도 어, 신축과 구축의 간극이 좀 벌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월 달에 삼억 구천대에서 칠월 달 삼억 육천대로 전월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신축도 유월 달에 육억 팔천에서 칠월 달 오억 구천대로 십삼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삼억 구천대에서 사억대로 전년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고, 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만 놓고 보면 이십 년도 평균이 오억 팔천팔백만 원대에서 육억 팔천삼백만 원대로 십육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어, 신축이 더 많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십이 년도를 보면 그 전체적으로 보면 사억대가 거의 비슷합니다. 뭐 십삼만 원하고 이십구만 원. 그래서 거의 한 보합선을 유지하고 있는데, 신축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도 평균이 육억 육천사백만 원대로 전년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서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팔사 타입 상승률을 보면 이십일 년도 상승률이 서울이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전체적으로, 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는 십팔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부산은, 어, 전체적으로 이 점 오 퍼센트 상승에 신축이 십육 점 일 퍼센트 상승으로 갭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를 보면 전체적으로 서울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구 점 구 퍼센트 정도 이십일 년도 대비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어, 지금 부산은 보합한, 보합 수준이고 십칠 년도 이후에는 영 점 구 퍼센트하고 부산은 오히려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어, 요걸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십이 년도 평균 가격을 보면 오구 타입 같은 경우 서울이 구억 삼천만 원대, 부산이 이억 사천만 원대로 서울과 부산의 비교를 해보면 오구 타입은 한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부산의 평균 매매 금액이 보이고 있고, 팔사 타입 같은 경우 서울이 십이억 칠천구백만 원대인데 부산이 사억대로 삼십일 점 삼 퍼센트 수준에서, 어, 부산 평균 매매 금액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이십이 년도에 또다시 그 구 점 구 퍼센트하고 보합이 있다 보니까 서울과 부산의 아파트 가격은 갭이 더 벌어졌습니다. 이십일 년도를 제가 보니까 이십일 년도에는 부산 아파트가 한 삼십사 퍼센트 수준, 그 정도였었는데 한 삼 퍼센트 정도가 갭이 더 벌어졌습니다. 올해 들어서. 어, 부산시 오구 타입 최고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구억이 최고가를 찍었고, 이십일 년도에는 사월 달에 십일억 사천만 원, 이십이 년도에도 십일억 사천의 최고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면 지금 십일억 사천, 어, 이십일 년도 사월 달까지는 이렇게 보면 그래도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십일억 사천 최고가 찍은 이후에 이 거래량 감소와 함께 최고가도 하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때 지금 사월달, 오월달 거래량이 늘면서 다시 한번 최고가를 갱신하는가 했는데 거래량이 다시 감소하면서 최고가도 내려앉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십일억 사천에서 이십이 년도 십일억 사천으로 보합 수준이 되겠고, 팔사 타입만 놓고 본다고 보면 이십 년도에는 십오억 오천, 십일월 달에 이렇게 십이, 십오억 오천을 찍었고 이십일 년도에는 팔월 달에 십팔억 삼천의 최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사월 달에 십칠억 오천의 최고가가 나왔는데 그 이후에는 뭐 이렇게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팔억 삼천까지, 어, 이십일 년도 팔월 달까지는 보시면 이렇게 우상향하는, 어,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거래량 감소와 함께 최고가도 내려앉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십팔억 삼천에서 이십이 년도 십칠억 오천으로 최고가만 놓고 봤을 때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서울하고 부산하고 또 비교를 해보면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서울이 이십이 년도 최고가가 삼십억인데 부산은 십일억 사천, 그리고 부산 수준이 서울의 한 삼십팔 퍼센트 수준에서 어, 최고가가 나오고 있고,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서울이 사십육억 육천만 원인데 부산이 십칠억 오천만 원으로 삼십칠 점 육 퍼센트 수준에서 지금 최고가가 보이고 있습니다. 최고가는 평균 매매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 수준보다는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부산시 아파트 구별 상승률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십이 년도, 이렇게 이십이 년도 이게 상승률이 이십일 년도 대비 이십이 년도 상승률인데 지금 사억 십삼만 원에서 사억 이십구만 원으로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상승률이 높은 지역을 보니까 수영구 쪽이 십사 점 육 퍼센트로 이십일 년도 대비 육억 이천육백대에서 칠억 천칠백대로 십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동구 같은 경우도 사억 이천대에서 사억 팔천대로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 금정구라든지 서구, 서구 쪽 같은 경우는 삼억 오천대에서 삼억 천만 원대로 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은 하락률을 보이고 있고, 금정구가 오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중구가 사 점 칠 퍼센트, 영도구가 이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북구가 삼 점 이 퍼센트 전년 대비 하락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십이 년도 평균 매매 금액을 보면 수영구 쪽이 칠억 천칠백만 원대로 가장 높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고, 다음으로 해운대구가 오억 칠천삼백만 원대, 연제구가 오억 이천만 원대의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래구 쪽도 오억 천만 원대로 오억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낮은 지역을 보면 중구가 이억 사천대, 그 다음에 사상구가 이억 오천칠백, 사하구가 이억 오천팔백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팔사 타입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부산시 입주 예정 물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십이 년도에 보면 입주 예정 물량이 이만 육천백 세대 정도로서 수요가 만 육천팔백 세대에 비해서 공급이 과잉되는 시점이 됐고, 이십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도 계속 공급이 과잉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를 보면 이만 천팔백 세대로 수요 만 육천팔백 세대 비해 약간 초과되는 수준인데, 이십사 년도에는 만 삼천팔백 세대, 어, 수요 공급을 보면 한 적정한 수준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통계 자료는 부동산 지인을 참고해서 자료 작성했습니다. 지금 부산이 지금 하, 어, 상승률이 저조한 원인을 봤더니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부산 공급 물량을 봤더니 공급이 이십팔만 삼천백삼십오 세대가 공급이 됐습니다. 수요는 십팔만 정도 되는데, 그렇다고 보면 오십육 점 육 퍼센트 정도가 초과 공급이 되는 그런 현상 때문에 다른 지역에 비해서 부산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좀 낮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서울을 보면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공급이 계속 부족하는 시점이 됐고, 그 전에도 적정한 수준에서 공급이 됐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서울 상승률이 이런 공급 부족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승률이 높았던 것 반면 부산은 공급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상승률이 좀 낮지 않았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